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이 장 이십육 절입니다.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매 마침 부모가 율법의 관례대로 행하고자 하여 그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오는지라. 아멘. 시므온이 살았던 때는 제사장, 서기관, 율법사, 사두개인 같은 종교 지도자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이분들이 이스라엘을 이끌어가는 엘리트들이었습니다. 이분들이 직업적으로 보면 전문가들이었죠. 존경받고 크고 작은 일들을 많이 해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분들을 책망하셨습니다. 아주 보통 책망한 것이 아닙니다. 아주 무섭게 책망하셨습니다. 육적인 열심은 주님께서 보실 때에 불법을 행하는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려면 성령을 따라 살아야 합니다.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어떤 사람입니까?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사람은 말씀을 따라 행하는 사람이다. 아브라함과 같이 말씀을 쫓아가는 사람입니다. 말씀을 쫓아 행하면 성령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놀랍게 사용해 주십니다. 시므온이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의로운 사람, 경건한 사람, 하나님의 위로를 기다리는 사람이었습니다. 유명한 사람은 아니었지만 하나님이 알아주셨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이 우리를 알아주시면 그것으로 충분하지 않을까요?
시므온에게는 성령이 위에 계시고 성령이 시므온에게 지시하시고 성령의 감동을 받는 사람이었다. 우리는 적어도 몇십 년 안에는 주님께로 다 가야 될 사람입니다. 가기 전에 인생의 마무리를 잘 하면 좋겠죠. 사명은 뜻을 보면 해야 할 일을 하는 사람입니다. 해야 할 일이 사명입니다. 시므온의 사명은 이십육 절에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의 사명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해야 할 일, 사명이 구체적으로 무엇입니까? 첫째 사명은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전하는 것이 우리의 해야 할 일, 사명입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삼 절에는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첫 번째 말씀드린 것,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전하는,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이 사도 바울의 행한 일을 볼 때 우리의 해야 할 일, 사명은 환난이 와도 피하지 않는 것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밀레도에서 사도 바울이 에베소 장로들을 만났습니다. 그곳에서 이제 나는 예루살렘으로 간다 할 때에, 환난과 핍박이 기다려도 나는 간다 할 때에 에베소 장로들이 만류하였지만 사도 바울은 가기로 결심합니다. 에베소 장로들이 사도 바울과 함께 혹시 이것이 마지막 일인가 하여 사도 바울을 끌어안고 많이 울었습니다. 서로를 기도하고 헤어졌습니다.
이십삼 장에, 이십일 장에는 사도 바울이 잡혔지만 오히려 그것을 복음 전하는 기회로 삼았습니다. 이십삼 장 십일 절입니다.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너가 예루살렘에서 복음을 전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복음을 전해야 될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이것으로 볼 때 또 사명은 부득불 꼭 해야 할 일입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십사 절에는 이와 같이 주께서도 복음 전하는 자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명하셨느니라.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음은 내가 부득불 꼭 해야 할 일입니다. 말씀합니다. 내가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가 화가 있을 것이다. 내가 내 자의로 이것을 행하면 상을 얻으려니와 내가 자의로 내 스스로 아니한다 할지라도 나는 사명을 받았다. 내가 직무로 맡겨진 일이다. 우리의 사명, 목회자나 평신도나 우리는 주님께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말씀하셨는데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내가 주님께 구원을 받아 천국 가는 사람이 되었는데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한다면 내 이웃도 가장 귀한 천국에 같이 가야 되는 것이 맞지 않을까요? 복음을 전하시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사명을 받으면 꾸준해야 합니다. 오래도록 기다려야 합니다. 여호수아 십사 장에는 갈렙이 사십여 년간 모세와 모세를 도와서 열심히 사역하는 것이 나옵니다. 가데스 바네아에서 가나안 땅의 정탐꾼으로 갔던 것을 구체적으로 모세를 돕는 일을 하게 됩니다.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다 라고 말씀하는데 구 절에 모세가 갈렙을 이렇게 말합니다. 그날에 모세가 맹세하여 이르되 너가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은즉 너의 발로 밟는 땅은 영원히 너와 너의 자손의 기업이 되리라 하였나이다. 가나안 땅을 정복했습니다. 그의 나이가 팔십오 세가 되었습니다. 십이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헤브론 산지를 요청합니다. 팔십오 세가 되었지만 갈렙은 자기에게 맡겨진 사명을 오래도록 기억하고 있다가 드디어 산지를 내게 주소서 말을 합니다. 오래도록 사명을 잘 기다리고 꾸준히 행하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열왕기상 십팔 장 사십일 절에 보면 엘리야가 해야 할 일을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큰 비소리가 있을 것이다 하고 사십삼 절에 그의 사환에게 일곱 번이나 비의 소식이 있는지 산 위로 올라가서 바다를 봐라 합니다. 사원이 올라가 봐서 아무런 소식이 없습니다 할 때에 일곱 번까지 다시 가서 봐라. 사원이 일곱 번째 가서는 엘리야에게 말을 합니다. 선생님, 손바닥만한 구름이 보입니다. 됐다. 비가 올 것이다. 엘리야의 말과 같이 바람이 일어나고 구름이 일어나고 하늘이 캄캄해지며 큰 비가 내리게 되었습니다. 믿음으로 선포하면 또 선포한 대로 기다리면 큰 비가 내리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사명은 오래도록 기다리는 것입니다.
이 사명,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주셨던 맡겨주신 일을 끝까지 꾸준히 행하며 오래도록 기다려 그 일을 완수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사명은 은혜 받는 것입니다. 받은 은혜를 충전하는 것입니다. 이십육 절 시므온의 사명입니다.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사명을 시므온이 받았습니다. 이 성령의 지시를 받고 예수님이 오실 때까지 기다리며 꾸준히 기도했습니다. 믿음으로 충전했습니다. 드디어 성전에서 어느 부모가 아기를 안고 오신 것을 볼 때에 성령의 지시를 받았던 시므온이 성령의 감동으로 그 아기가 예수님이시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어느 선교사님은 평생 동안 현지인 한 명을 구원했습니다. 사람들이 볼 때 저 선교사는 실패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보실 때에는 그의 사명을 완수한 훌륭한 사람으로, 믿음이 있는 사람으로 보셨던 것이죠. 큰 사명이나 작은 사명인가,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나에게 맡겨진 일을 잘 하면 됩니다. 시므온의 마지막 사명, 출세길이 열리거나 물질이 아니었습니다. 조용히 인생을 마감하고 천국에 가는 것이었습니다. 이십구 절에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 주시는도다 말을 했습니다. 할 일을 다 했다는 말이죠. 시므온은 사람들에게 알려지지 아니하고 그저 조용히 천국을 준비하고 천국에 갔습니다. 모세의 마지막 사명이 무엇인지 아시죠? 신명기 삼십사 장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않는 것이 그의 마지막 사명, 마지막으로 해야 할 일이었습니다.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에 들여보내고자 힘쓰고 애썼는데 그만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말라고 하는 너무나 충격적인 말씀을 하실 때에 모세는 반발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조용히 생을 마감했습니다. 오늘날까지도 모세의 무덤은 아무도 모르는 비밀에 쌓여 있게 되었습니다. 그의 인생의 후반기 팔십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화려한 삶을 살았지만 모세는 조용히 마지막 사명 행하여 하늘나라에서 주님과 영원히 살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마지막 사명도 천국에 가는 것입니다. 천국에 꼭 같이 들어가시는 복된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첫 번째, 주 예수께 받은 사명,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에 주저함 없이 담대하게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사명을 받으면 꾸준해야 합니다. 오래도록 기다려야 합니다. 세 번째, 우리의 사명은 은혜 받는 것입니다. 받은 은혜를 간직하며 잘 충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명을 받아 잘했도다 충성된 종아 하시는 주님의 칭찬을 받는 복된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